현재 12월 달에서 3월 달까지 3개월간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다가 일봉이에요. 좀 조정 국면을 맞고 있다가 단기 이평선들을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로 보여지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군을 들고 왔으니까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천주 힌트부터 먼저 브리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아이폰용 공식 챗봇이 어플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타가 AI를 본격적으로 우리도 지금 개발하고 시작하고 있다라고 좀 밝히면서 자체 반도체 설계를 첫 공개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같이 모멘텀이 작용해서 오름세를 보였고요. 세 번째로는 골드만삭스가 이거는 AI가 한 10년간 앞으로 지수 상승을 좀 견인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고, 네 번째로는 엔비디아가 서비스 나우랑 좀 파트너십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오늘도 좀 오름세를 보였던 그런 관련 종목입니다. 자, 힌트만 봤을 때는 반도체 설계인가 AI인가 챗봇 관련주인가 싶을 것 같은데 이 종목 미래산업 관련주이기 때문에 무조건 담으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그 전에 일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상승 흐름이 어떻게 나왔고 얼마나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5월 10일 날 수요일 날 추천 종목으로 성우하이텍이 나갔고요. 코드명은 015750이고요. 자동차 부품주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영상은 5월 10일 6시 26분, 네, 이때 찍었던 영상입니다. 자, 차트 흐름을 보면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면은 이쪽, 이때가 10일이고 이때가 11일이에요. 네, 11일, 12일 이 거래일 모두 상승세를 보였고, 자, 저점 대비해서 9,600원 부근 대비해서 10,900원까지 상승폭을 그리면서 화면에 보시다시피 플러스 12% 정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거 역시 영상을 보신 분은 이날 그냥 매도를 했을 것이고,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수익이 극대화됐겠죠. 매수가랑 매도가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 상단에 배너로 010-2706-7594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까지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가 공개되기 싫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위에 상단에 있죠. 이쪽으로 베스트 스탁 이쪽으로 연락 친구 추가 눌러서 그 다음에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추천주가 이렇게 수익률을 보였어요. 에코프로가 플러스 28%, 아까 성우하이텍 봤죠? EM플러스가 22% 등 이렇게 기타 등등등은 자리가 좁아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나는 지금 왕초보다 처음이신 분들 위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계좌로 손실을 지속적으로 보고 있어서 고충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고, 이상하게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라고 고충을 느끼시는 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고, 이대로 주식하면은 다 잃을까봐, 패가망신할까봐 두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제가 드리는 종목을 사서 추천을 주를 받아봐서 수익을 내는 게 낫겠죠. 보유 종목이 사서 수익이 안 가면은 제가 당연히 말해준 걸 해서 수익을 얻는 게 당연히 수익률 상승하는 게 빠르겠죠. 공부도 잘하는 친구 옆에 있으면 성적이 올라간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더 이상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는다. 도박매매보다는 뇌동매매보다는 좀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 위주로 연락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5월 10일 날 화신이라는 종목을 보냈습니다. 코드명은 010690이에요. 이것도 자동차 부품주고 브랜드 순위가 한 5위 정도 된다고 얘기를 했었고, 5월 10일 6시 51분 10초에 보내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어떻게 됐나 볼까요? 한 4거래일 연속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면서 플러스 12%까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것 역시 영상만 보신 분들은 첫날에 그냥 매도를 했을 것이고, 위에 상단에 배너로 연락 주신 분들은 매수가랑 매도가랑 다 받아보셔가지고 12% 정도 수익을 맛봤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100% 부담 없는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자, 계좌 발전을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개해드리고 있고, 좋아요랑 구독 버튼이 꼭 필요합니다. 지속적으로 영상을 제작하는데, 그럼으로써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 고충이 있으신 분들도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고, 급등주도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꼭 연락 줘서 계좌를 발전시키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래 기다렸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추천주는 솔트룩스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은 304100이고요. AI 대장주로 불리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자, 오늘 시장 상황 테마별로 뽑아왔어요. 오전장과 오후장인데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가 강한 흐름을 보였고, 뒤이어서 후반 들어서는 우크라이나 재건주, 건설주, 그런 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전에는 반도체 다 올랐어요. 반도체 전공정, 후공정, 장비, 반도체 재료나 부품, 반도체 반만 엮이면 다 날아가는 AI 반도체까지 날아가는 그런 흐름이었고, 챗봇도 오름세 같이 덩달아서 좀 보였죠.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한 3% 정도 오르면서 그러면서 대장주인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올라가니까 반도체도 급등세를 보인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엔비디아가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냐면은 엔비디아가 서비스 나우랑 좀 파트너십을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AI가 올랐습니다. 이거는 5월 18일자 기사고요. 자, 선두주자죠. 선두주자인 엔비디아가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그리고 AI 산업이 엔비디아 등으로 중심으로 점차 규모를 키울 조짐을 보이자마자 국내 AI 업체도 투심이 좀 개선되면서 수급이 유입이 됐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아이폰이랑 아이패드용 챗봇이 좀 어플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게 말로만 들었지 사용은 못 해보셨던 분들, 다만 뭐 빅스비랑 삼성에 있는 빅스비랑 아이폰 시리처럼 뭐 음성으로 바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답변은 문자 형태로 답변이 온다고 하고요. 추가적으로 안드로이드용 어플도 나올 예정이고, 그리고 미국에 이어서 다른 국가도 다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이게 좀 맛배기입니다. 근데 맛보기로 좀 보여주고 나서 더 고급 버전은 유료로 받는 챗봇, 이제 GPT-4는 유료로 받으면서 월 $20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이마트로 따지면은 맛보기로 좀 보여주고 나서 맛있으면 사, 이것처럼 챗봇을 보여주고 나서 이용이 많이 되고 도움이 많이 되면 결제해, 뭐 이런 내용이죠. 이걸로 매출을 끌어올리려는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메타 플랫폼이 인공지능 칩을 처음으로 지금 공개를 하면서 AI 개발에 좀 주력하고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면서 동영상 처리 작업을 좀 지원을 하고 자체 개발하는 칩을 처음으로 공개를 했다. 3차원 가상세계 메타버스랑 함께 AI 개발에도 주력을 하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한 식으로 풀이가 되고, 한 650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갖춘 라마를 지금 현재 보유 중인데, 이 애도 지금 어플 개발로 지금 라마를 공유하려고 AI 어플 개발을 지금 애플처럼 지금 그 개발을 위해서 엔지니어들에게 지금 지속적으로 쪼고 있는 상황이다. 네, 앞으로 공개가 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사는 오늘자 기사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골드만삭스가 앞으로 AI가 10년간 지수를 30% 정도 S&P 500 지수를 올릴 것이다 라고 요렇게 지금 좀 코멘트를 날렸고, 어떤 내용이냐면은 스나이퍼 전략가가 페이스북이나 우버가 지금 우리 생활 방식을 바꿀 것이라는 것은 1999년도에는 상상하기도 정말 어려웠을 것이다. 근데 앞으로 그것처럼 앞으로 향후 10년간 AI가 매년 이제 생산성을 GDP를 1.5% 정도 증가시킬 것이다. 경제 발전을 좀 도움을 줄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으로써 지수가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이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 주 일요일 날 부채 한도 논의를 하죠. 그 논의를 하면 JP모건에서 이게 해결되면은 당분간 급등 가능성이 좀 보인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일요일 날 조 바이든 대통령이랑 이제 공화당 그리고 하원이나 상원 다 같이 좀 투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도를 협의가 진행되는데 그 기대감 때문에 지수가 많이 좀 올랐었죠. 자, 지금 9월 초까지 노동절까지 한도 유예를 하는 이제 문제가 해결되면 늦봄이나 초여름에 미국 증시가 급격히 반등할 수 있다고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갈게요. 솔트룩스는 지금 현재 12월 달에서 3월 달까지 3개월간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다가 일봉이에요. 오름세를 보이다가 좀 조정 국면을 맞고 있다가 단기 이평선들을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로 보여지고요. 주봉으로 본다면은 쭉 올랐다가 그러고 나서 N자형으로 패턴이 좀 보여집니다. 다만 잡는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어디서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달라진다는 점 다시 한번 좀 인지하시고, 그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 싶으면은 위에 상단에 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확한 타이밍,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비중하고 매매 전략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2706-7594 번호고요. 핸드폰 번호 공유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 카카오톡 친구 추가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의 미증시 중요 이제 경제 일정을 뽑아봤어요. 오늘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코멘트를 날리고요. 9시 45분에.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과거 지난 이제 버냉키랑 전 의장이랑 대화를 나눕니다. 12시에 나누니까 이것도 이제 어떤 내용을 나누는지에 따라서 6월달 금리도 결정이 되는 만큼 중요하죠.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렇게 좋은데 안 할 거야? 라는 문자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이에요. 히든 종목 선착순 30명에 대해서 마감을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에코프로처럼 30% 수익 날 종목들, EM플러스처럼 30% 수익 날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 증빙자료 제출해 주셔야지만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히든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렵나요? 플러스 30%면 돈이 얼마야? 예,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꼭 증빙자료 제출해서 좋은 종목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본인 계좌가 수익이 좀 안 나는 사람들, 도움이 늘 필요한 사람들, 그런 분들 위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 강한 고집으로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빠지는데도 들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도 도움을, 계좌 배당가 필요한 사람들, 그런 분들도 도움을 드리고 있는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밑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영상 제작하는데 제가 지속적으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추천주는 솔트룩스였고요. 코드명 304100이었습니다. 이상 주식